지금부터 C 언어에 대해 강의하겠습니다. 변수는 메모리의 한 공간을 생성해서 그 안에 값을 담는 공간을 변수라고 합니다. 변수의 형식은 자료형을 써주고 변수명을 써주고 대입 연산자를 써주고 값을 써주는 것입니다. 자료형은 int형, int형, long형, short형, float형, double형, char형 등이 있습니다. int형은 사 바이트의 메모리 공간을 가지고 long형도 사 바이트의 메모리 공간을 가지고 short형은 이 바이트, char형은 일 바이트, float형은 사 바이트, double형은 팔 바이트의 메모리 공간을 가집니다. 여기서 변수와 자료형에 대해서 설명하였으므로 printf 함수와 scanf 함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Printf 함수는 출력할, 출력에 관한 함수고 scanf 함수는 입력에 관한 함수인데, printf 함수는 형식은 출력할 내용을 printf를 쓰고 괄호를 열고 출력할 내용을 따옴표 안에 쓰고 콤마를 찍고 변, 서식 문자를 만약에 썼다면 변수를 써줘야 합니다. scanf는 서식 문자를 쓰고 변수의 주소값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printf의 서식 문자는 퍼센트 디는 십진수 정수, 퍼센트 에프는 십진수 실수, 퍼센트 씨는 한 개의 문자, 퍼센트 에스는 문자열입니다. Scanf의 서식 문자는 퍼센트 디는 십진수 정수를 입력받는 것이고, 퍼센트 엑스는 십육진수 정수를 입력받는 것이고, 퍼센트 오는 팔진수 정수를 입력받는 것이고, 퍼센트 에프는 float형 실수를 입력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서식 문자와 함께 쓸 수 있는 특정, 특수 문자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역슬래시 a는 경고음 소리 발생을 일으키고 역슬래시 n은 개행을 일으키고 역슬래시를 두 개 쓰면 역슬래시를 표시하는 거고 역슬래시를 쓰고 작은 따옴표와 큰 따옴표는 각각 작은 따옴표와 큰 따옴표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